자, 이번 문제는 뭐냐면 다항식 두 개가 주어졌습니다. 그랬을 때 자, 이러한 관계식이 주어졌네요. 그때 다항식 x는 뭐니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우리는 항상 기본이 뭐냐면 간단히 한 다음에 대입을 해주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냥 대입하면 복잡해지기 때문에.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x니까 x는 좌변에 두시고요. 넘어갑니다. 자, a 마이너스 4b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2로 나눠주게 되면 2분의 1 a 마이너스 2b라는 식을 얻겠습니다. 간단하죠? 네. 따라서 여기다 써볼까요? X는 자, a의 2분의 1배. 2분의 1 하면 x제곱 2로 뭐 나누기만 하면 되죠. 예, 3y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b에다가는 마이너스 2배 해달래요. 마이너스 2배 하면 밑에다 쓸게요. 세로셈으로 2x제곱 마이너스 2배 하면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2배 하면 마이너스 8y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놈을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우리가 더해 주시기만 한다면 바로 x는 뭐가 됩니까? 예, 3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6xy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5y제곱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항식 3개가 또 주어진 상태에서 여기 있는 요 식의 값을 좀 구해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우리는 가장 간단히 한 상태에서 대입해 주시는 것이 원칙. 그래야 조금이라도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A 빼기 2a 하면 마이너스 a고요. 자, 분배하니까 플러스 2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세로셈으로 할게요. 가로셈은 너무 좀 길어지니까. 자, a에다가 마이너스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만 곱해주시기만 하면 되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b에다가는 2배 해달라고 그랬습니다. 플러스 2x 세제곱 플러스 2x 빼기 4. 세로셈을 할 때는 이렇게 좀 자리를 좀 맞춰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 c를 더해달라고 그랬습니다. 마이너스 x 세제곱, 자, 플러스 3x 제곱 플러스 5x 빼기 1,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뭐 끝났네요. 계산해 주시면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4x 제곱, 아, 여기는 4가 되겠네요. 그죠? 4x 마이너스 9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약속에 관한 문제네요. 뭐 요런 기호가 있답니다. 이거 제가 뭐라고 읽어야 되지? 별표라고 읽을 수도 없고 하여튼 요런 기호가 있을 때 앞에 거의 3배에다가 뒤에 거는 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얘가 지금 A 역할이고요. 얘가 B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앞에 거에다가 3배, 그러니까 3배 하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되겠고 빼기 뒤에 있는 거 해달래요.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약속에 관한 문제다. 자, 그렇다면 자, 요거는 이제 전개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3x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3y 플러스 3 빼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물론 요 파란색 줄은 좀 생략하고 여기서 바로 계산해 주시면 시간은 좀 더 줄겠죠. 어쨌든 3x 제곱, 자, x는 여기 있네요. 여기 플러스 4x, 자, y 여기 있습니다. 마이너스 2y 마지막 상수항 이렇게 하면 플러스 8 돼서 이러한 걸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항식이 3개가 이렇게 있는데 a 플러스 b, b 플러스 c, c 플러스 a가 있었을 때 자, a, b, c를 더한 값을 좀 구해달라라고 되어 있는 문제네요. 자, 먼저 문제를 우리가 이 문제는 안 봐도 왠지 a 플러스 b, b 플러스 c, c 플러스 a 하면 뭐 하고 싶어요? 그죠? 더하고 싶죠? 예, 맞습니다. 이거 그냥 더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더하고 싶잖아. 이쁘잖아. 그죠? 그럼 a가 두 개니까 2a. 자, b도 두 개니까 2로 좀 묶죠. 플러스 b, c도 두 개니까 그래서 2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요 계산하면 여기는 2x 제곱이 되겠고요. 이렇게 하면 8xy, 예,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6y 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양변을 2로 나눠주시면 뭐 게임 끝났네요. 2로 나누면 x제곱 플러스 4xy 마이너스 3y 제곱. 그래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또 두 다항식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a-5b 값이 얼마인지 좀 구해달랍니다. 예. 얘 딱 보는 순간 뭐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죠? 연립방정식 해보고 싶죠? 맞습니다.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더해서 a, b 값 구해서 뭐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더해보면 3a가 되네요. 3a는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3xy 그다음 마이너스 6y 제곱이 돼서 따라서 a라는 놈은 3으로 나누면 되죠. 마이너스 x제곱 xy 마이너스 2y 제곱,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a라는 놈은 그냥 여기다 뭐 집어넣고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b가 넘어가면 플러스 b는 a에다가 a를 그냥 쓸까요, 여러분들? 예. a에다가 이렇게, 그죠? 예, a에다가 마이너스 b만 넘긴 겁니다. 우변인 놈을 좌변으로 넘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그냥 세로셈으로 할까요? 예, 3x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2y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b라는 놈은 뭐냐? 계산해 보면 2x 제곱 마이너스 xy, 아, 끝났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자, 따라서 요 놈을 계산 한번 해본다면 이렇게 되겠죠? 요 놈은 a가 어디 갔니? 여기 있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2y제곱에다가 b에다가 마이너스 5배 하면 마이너스, 오랜만에 요거는 가로셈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5xy, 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계산해 주시면 얼마입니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1x제곱, 이렇게 하면 6xy 마이너스 2y제곱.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표에서 문제에서 가로의 합, 세로의 합, 어떤 것도 관계없습니다. 대각선의 합이 다 똑같답니다. 요 놈으로요. 그랬을 때 나와 다에 들어갈 다항식을 더해달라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뭐 우리가 편안하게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편안하게 하죠. 자, 첫 번째 뭐 제일 만만한 거 요거부터 해보면 되겠네요. 자, 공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다에다가 요거 바로 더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2x제곱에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8x 플러스 2입니다. 그러니까 다 더했죠? 예, 그놈이 바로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다라는 다항식은 뭐가 되겠습니까? 넘기면은 5x제곱이고요. 이렇게 넘기면 플러스 2x고요. 넘기면 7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놈을 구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자, 다를 구했으니까 우리가 뭐 편의상 이렇게 또 하면 다항식의 뭐 합은 요거니까 라 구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해서 하면 나까지 구할 수 있는데 요 과정을 조금만 줄여보죠. 무슨 말이냐? 자, 여기 있는 요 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놈. 아, 죄송합니다. 요 놈. 그럼 다라 이렇게 되죠? 다가 요겁니다. 요거. 예, 요거니까 요거 다라 요거 한번 쓸까요, 여러분들? 예, 헷갈리니까. 다, 라 이렇게 한번 쓸게요. 한번 들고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니까 이렇게 가죠. 이렇게. 그러면 나, 라, 예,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빼기, 네, 5x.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왜 제가 이렇게 했냐면 한 번 덜 하죠. 라가 똑같으니까요. 예, 똑같으니까 이렇게 됐고요. 결국에 우리가 다라는 놈을 아유, 한 번 더 쓸까? 오케이, 오케이. 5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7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 빼기네요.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6x 빼기 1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예, 설명 때문에 한 줄 더 썼습니다. 원래 안 쓰려고 했는데. 예. 됐죠? 자, 요거는 좀 빨리 한번 해보죠, 여러분들. 예. 나라는 놈은요. 자, 요거 넘어가면요. 예, 플러스 2가 되죠. 그러니까 플러스 2 되니까 7에서 3 빼면 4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1차 들어갈까? 1차? 예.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 넘어가면 플러스 5가 돼서 x가 되겠고요. 상수항 네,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한 번은 덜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세 번째, 그러면 나와 다를 더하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거죠. 이것도 바로 한번 해볼까요? 나와 다니까 여기 있죠. 9랑 4 더하면, 아, 뭔 소리야. 5랑 4 더하면 9죠. 그 다음에 2x랑 x 더하면 3x죠. 아, 6과 7을 더하면 얼마겠습니까? 13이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